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법 지우쌤입니다. 자, 오늘은 도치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트리거 도치도 아니고 문장 구조적 측면의 도치도 아닌 그 외의 도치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건데요. 제목은 특수구문의 도치라고 제가 붙였습니다. 자, 어떤 상황에서 도치가 이루어지는지, 어떤 것들이 시험 문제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if 생략 가정법 도치 구문. 가정법에서요, if절에 should가 있거나 had pp에 had가 있거나 had pp had예요. 혹은 비동사 were가 있을 때는 if가 생략된 채로 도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원래 문장을 한번 써보면 if 주어 should 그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 if를 생략하고 should라는 조동사가 주어 앞으로 이렇게 와서 가정법 도치 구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요. 딱 문장에서 보면 여기 please tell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여기 앞에 컴마가 있고요. 접속사가 없어 보이는데 문장이 틀리지가 않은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if가 생략된 가정법의 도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장 구조에서 매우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had 주어 pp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문장은 if 주어 그리고 had pp가 오는데요. 자, had pp가 오는데 자, 이때 if가 생략되고 had라는 조동사가 주어 앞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I'm sure는 이제 삽입과 같은 기능을 해요. surely, certainly와 같은 뜻이기 때문에 원래 이 if절의 수식을 받는 애는 바로 뒤에 있는 우슈쿠마 have pp입니다. 자, 이렇게 주절에 우슈쿠마 have pp가 있는데 컴마가 있고 접속사 없이 무언가 나왔어. 이때는 if가 생략되고 had가 주어 앞으로 간 가정법 도치 구문이다. 이렇게 문장 구조 파악을 할 줄 아셔야 합니다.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자, 마지막으로는 if절에 were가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if가 있고 주어 뒤에 were라는 이렇게 비동사가 있는 경우 이때 if가 이렇게 생략되고 were라는 동사가 주어 앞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were 주어 가정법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were it not for라는 이 가정법 표현은 제가 가정법 파트에서 외워주세요 라고 얘기했고요. 얘는 without 가정법에 들어가 있어요. 기억이 안 난다면 지금 가정법 다시 보셔야 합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러분 여기 주어 자리에 could not go라는 동사가 나왔는데요. 자, 여기 주절 앞에 컴마하고 또 동사가 나와 있는데 접속사가 안 보인다. 그런 경우에 주절의 우슈쿠마를 통해서 아, 앞에는 if가 생략된 가정법의 도치가 이루어졌구나 라고 여러분 문장 구조적 측면에서 가정법과 연결지어서 공부하셔야 하는 겁니다. 자, 가정법은 공식과도 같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 찾아서 공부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기억이 안 나면 다시 볼 것. 자, 두 번째는 접속사 as 도치입니다. 이때 접속사 as라는 건 여러분 양태부사절일 때 이야기가 이렇게 돼요. 양태부사절 접속사. 자, 우리가 as에 대해서 쓰임을 잠깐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라는 애는요, 여러분 여러 가지 역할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전치사일 땐 여러분 5형식 동사랑 연결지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데 regard 유형이라고 기억하세요. A를 B로 여기다, see라는 동사도 있고요. view라는 동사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refer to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요. 여기 자리에 목적어가 오고 그 뒤에 as 명사나 형용사가 오는데요. 이때 as는 전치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5형식 동사랑 연결지어서 쓰는 as 매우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는 수동태 파트에서 배웠어요. 자, A, be known as B. 자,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A와 여기 뒤에 있는 B가 서로 뭘 나타내죠? 같은 동격을 나타냅니다. A가 B로서 알려져 있다. 이때 as라는 전치사는 자격 전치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as가 또 전치사일 때 여러분 표현으로 아셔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A라는 명사가 있고요. 그 뒤에 such as 이렇게 붙게 되면 뒤에 있는 명사가 앞에 있는 A에 뭐를 나타내 주죠? 예시를 나타내 줍니다. 이렇게 such as 구문도 있어요. 이때 as가 또 전치사 같은 기능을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자, as라는 애가 지우고 볼게요. 자, 이제 as가 접속사일 때, 크게 두 번째 접속사일 때는 사실상 여러 가지 역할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로 쓰입니다. 여러분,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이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쓰입니다. 시간을 나타낼 때는 뭐뭐 하면서 라는 뜻을 나타내서 우리가 한국어적으로 해석을 하면 뭐뭐 동안에 랑 비슷하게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세 번째가 이제 뭐뭐처럼의 의미입니다. 자, 뭐뭐처럼의 의미에 양태부사절 접속사예요. 그래서 제가 교재에서는 자세히 다루고 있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사실상 얘를 자세히 다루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는 문제를 풀면서 문장 구조를 통해서 계속 계속 확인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양태부사절에 이렇게 쓰일 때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do in Rome as the Romans Do. 자, 여기 보면 여기 자리에 do가 우리가 문법적으로 설명을 할 때는 무슨 동사입니까? 뭐뭐를 하다라는 타동사죠. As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The Romans 뒤에서요. 이 뒤에 do도 여러분 타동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동사가 누가 없이, 목적어가 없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죠? 자, 로마에서 해라. 뭐래요? 로마인들이 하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 자리에 as는요, 양태, 어떤 모양이나 아니면 어떠한 이 상태 같은 걸 설명하는 건데요. 비유할 때 주로 쓰거든요. 그래서 해석이 뭐뭐처럼이라는 건 비유 표현으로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as 양태부사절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시간이나 이렇게 이유 부사절을 나타낼 땐 as 뒤에 주로 주어 플러스 동사의 완전한 절이 이렇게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사절 뒤에는 완전한 절이 와 이렇게 이해하시거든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as 뒤에 do라는 타동사 하다가 나왔는데 왜 여기 뒤에 목적어가 없지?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가 되게 독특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as라는 양태부사절 접속사는 as 뒤에 무언가 생략이 되거나 아니면 때에 따라서 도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소 좀 어렵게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뭐뭐처럼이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에는 문맥상 우리가 특별하게 언급하지 않아도 이 문맥 전체에서 이해가 되는 경우에 흔히 생략해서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as 뭐뭐처럼에서 우리가 파생돼서 볼 수 있는 게 바로 동등 비교라고 해서요. As, as 구문인데 이때 앞에 있는 as는 우리가 부사라고 해서 as, as 사이에 형용사나 또 다른 부사를 이렇게 수식하거나 아니면 명사가 오는 경우에 형, a나 an, 명사가 이렇게 쓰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as는 이 as 있죠. 이 as는 접속사라고 해서요. 여기 뒤에도 비교 대상이 나옵니다. 그럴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생략과 도치와 관련돼서 이제 문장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친구들이 다소 어려워하는 거예요. 자, 몇 가지 예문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있는 as 있잖아요. 이 as는 제가 수업 시간에 쓰는 자료인데 자료가 필요한 친구들은 밴드에 가입하셔가지고요. 저한테 밴드톡으로 요청해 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해보도록 할게요. As is usual in such cases 보이죠? 이 as라는 아이는 여기서 부사절 접속사거든요.
근데 부사절 접속사인데 희한하게도 주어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실제 영어에서 as is usual 하고 나서 in such cases 뿐만 아니라 여기 뒤에 무언가 전치사구나 이런 것들이 붙어서 다음의 경우에 그러하듯이. 그래서 여기 자리에 여러분 쓰인 이 as는 주어가 없지만 틀리지 않는 절이 됩니다. 자, 이 경우에 통상 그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문맥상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as 다음에 주어가 없이 is usual 나오는 거 요거 질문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 외워주시는 게 가장 편해요. 자, 그 다음에 같은 표현으로 보시면 여기 12번 문제에서는 as evidenced 나온 거 보이죠? 이때 as evidenced 마찬가지로 얘도 하나의 표현으로 많이 쓰여요. 그리고 여기 자리에 as 다음에 여러분 it is 혹은 A is 이렇게 주어 비동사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얘가 의미적으로 보면 여러분, 자, 입증되었듯이 입증되어진 것처럼 이라는 뜻의 양태부사절로 쓰입니다. 그래서 얘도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인데요. 자, 여기 밑에 보시면 19번에 똑같은 내용 있는 거 보이시죠? As evidenced 해서 또 나왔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도 보면 어떠어떠한 사실에서 알 수 있듯이 같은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한국어로 해석할 때만 다소 조금 차이가 있게 한 것뿐이지 as evidenced도 이런 식으로 뭔가 근거를 댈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고 이런 경우에 as는 이유나 시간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양태부사절이다. 자, as가 양태부사절로 쓰일 때는 이렇게 흔히 주어 동사가 생략된 형태로 하나의 덩어리 표현, 관용 표현처럼 쓰이니까요. 여러분 이런 거 딱 나오게 되면 아, 뭐뭐처럼으로 해석해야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봤을 때 as is usual 해서 비동사까지 나온 거 봤죠? 그런데 20번에 보시면 as in the case of bird's feather. 자, 새의 깃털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는 아예 누가 없나요, 여러분? 동사도 없고 주어에 해당되는 애도 없어요. 그런데 해석이 마찬가지로 뭐뭐처럼 양태부사절로 쓰이고 있거든요. 자, 이거 시험 문제 나올 때 주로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이 자리에 in을 빼면 틀린 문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as라는 아이가 접속사, 양태부사절 접속사인데 뒤에 주어 동사 없이도 이렇게 문맥을 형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얘만 이렇게 쓰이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에 26번 문제를 보게 되면 as with rodents. 자, 설치류 동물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as를 쓰는데요. as 뒤에는 이렇게 주어 동사도 생략될 수 있고 때에 따라 주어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기처럼 as is well known 이렇게 주어가 생략되는 경우도 쓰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자리처럼 as is widely believed. 자, 널리 믿어지는 것처럼. 그 다음에 여기 자, 잘 알려진 것처럼 이런 식으로 뭐뭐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유적인 표현을 나타내는 게 바로 양태부사절 as고요. As가 쓰인다 그러면 아, 비유를 하려나 보다. 마찬가지로 뭐뭐처럼 정도로 해석하면 되나 보다. As 뒤에는 이렇게 완전한 절의 형태가 아니라 무언가 생략된 절의 구조가 올 수 있나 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주어만 생략될까요? 아니에요. 목적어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기 17번을 보시면 as Maya Phillips notes. 이때 notes는 언급하다라는 뜻의 3형식 타동사거든요. 그래서 마야 필립스라는 사람이 언급했던 것처럼 이라는 뜻이 돼요. 자, 그녀의 자, 심미학적 approach, 접근 방법이 됩니다. To the MCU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자리에 notes는 원래 목적어가 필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as라는 접속사 뒤에 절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경우에 이 목적어는 암묵적으로 뒤에 있는 이 절에 대한 내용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 또한 as가요, 주절 뒤에 쓰여서 도치 구문을 이끌기도 하는데요. 어떤 경우에 그러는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특수구문 도치에서요. 양태부사절 접속사 as입니다. 뭐뭐처럼이라는 의미를 가진 양태부사절 접속사 as 뒤에 주어와 동사는 도치가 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as 뒤에 동사는 대동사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 주어는 뭐여야 한다? 명사여야 한다. 밑에 있는 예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eets that are narrow, steep or shaded. 좁고 가파르며 응달진 그러한 거리는요. Receive special attention. 특별한 주목을 받는데, 특별한 이목을 끄는데요. 여기 자리에 컴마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여기 as가 나왔습니다. 자, 앞에 있는 절을요, 뒤에서 다시 받아줄 거예요. 그래서 these streets가 바로 주어가 되고요. 주어 명사가 이렇게 수식을 받아서 다소 좀 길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do라는 애가 대동사로 쓰였는데요. 이 do 동사가 받는 건 바로 앞쪽에 있는 여기 receive special attention 덩어리로 받습니다. 이렇게 일반 동사를 대동사로 받는 건 do, does, did가 되는데요. 지금 여기 현재 시제니까 똑같이 현재 시제가 왔고요. 수일치 문제로도 잘 출제가 되는데 요렇게 두 개가 수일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수 형태의 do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대동사의 일치 여부로 시험 문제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수일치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거 관련돼서 예문을 좀 볼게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예문을 보면요. 여러분, 여기 자리에 빅 데이터.
빅데이터가 지금 has라는 단수로 수일치하고 있죠. 왜냐면 빅데이터는 하나의 여기 표현이기 때문에 고유명사처럼 이렇게 단수 취급하고 있고요. A similar impact on movies. 영화에 자, 유사한 영향을 끼친다라는 표현이고요. 여기 자리에 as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양태부사절로 쓰였는데 여기 자리에 it이 뭐가 돼요? 대명사 이죠. 앞에 있는 빅데이터를 받고 있습니다. does라는 애는요, 여기 자리 has similar impact라는 동사구를 이렇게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반 동사를 받는 대동사 do로 쓰였고 얘네들이 수일치하니까 does가 됐습니다. 여기는 도치가 되고 있지 않죠. 왜요? 여기 있는 애가 인칭 대명사기 때문에 도치가 되지 않아요. 근데 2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8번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자리에 똑같이 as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어는 innovations가 되고요. 여기 like부터 tractors가 innovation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as 다음에 did라는 조동사가 innovation 주어 앞쪽으로 나와 있죠. 이게 바로 도치가 이루어진 겁니다. 주어가 명사이면서 다소 수식을 받아서 길어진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대동사가 나와서요. 앞에 있는 동사 kept sales strong을 그대로 받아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 시제이면서 일반 동사니까 대동사 did로 받았고 이 경우에 주어가 명사이면서 수식을 받고 있기 때문에 as라는 이 뭐뭐처럼을 나타내는 양태부사절 뒤에 도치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도치가 안 이루어진 경우와 이루어진 경우 똑같이 대동사가 쓰였으나 도치가 이루어진 경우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는 이 무슨 차이죠? 주어의 차이다라는 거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의 마지막 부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특수구문 도치는 양보부사절에서의 강조 도치입니다. Although 주어 동사일 때 명사나 형용사, 부사가 강조되려고 앞쪽으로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이 명사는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앞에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관사가 있더라도 앞으로 와서 강조되는 순간 관사가 없는 단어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형용사나 부사가 앞쪽으로 빠져서 강조가 되는 경우 although를 as로 바꿔줍니다. 같아 보이는 as지만 다른 as예요. 그래서 이 as 자리에 though를 쓸 수도 있고요. 여기 자리에 있는 애가 앞쪽으로 와서 강조 도치를 받지만 as나 though 뒤에 주어 동사는 주어 동사의 구조로 쓰이게 됩니다. 강조가 명사인 경우 반드시 무관사로 와야 한다는 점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Hero as he was.
He turned pale. 자, 영웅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얗게 질렸다. 자, 여기에 though, although, even though he was a hero가 있고요. He turned pale. 여기 자리에는 a hero로 가산명사라 a가 있지만 앞으로 와서 강조를 받는 순간 더 이상 관사가 붙으면 안 되는 겁니다. 얘 역시 문장 구조에서 접속사가 없어 보이나 없는 게 아니라 여기 뒤로 빠져 있는 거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부가의문문에 대해서 우리 같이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